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금융투자에서 제약바이오 섹터를 담당하고 있는 선민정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제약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 지금 어떻게 전개되고, 그다음에 사실 저희 섹터에 있는 기업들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대유행을 종식시킬 키를 쥐고 있는 섹터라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자산 버블에 대한 우려가 있었습니다. 사실은 지난 몇 년간 미국 증시가 꾸준히 우상향을 했었는데요. 그로 인해서 이 버블이 언제쯤 터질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우려가 있었고, 바로 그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팬데믹이라는 상황을 맞이하면서 이게 촉매제로 작용해서 일단 지금은 폭발한 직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특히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확진자가 급증했었을 때보다는 이와 같이 미국과 유럽에서 확진자 수가 급등을 하면서, 어, 지금 미국의 대표 지수인 다우지수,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지수 모두 삼십 퍼센트 이상 급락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태가 언제까지 갈지는 모르지만 사실 이렇게까지 폭락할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어떤 그 신종 감염병이. 하지만 어, 시장이 좀 불안해하고 있었던 거는 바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치료제가 없다라는 점이죠. 사실 신종플루 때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보신다라면 국내에서도 더 많은 사상자가, 사망자가 발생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렇게 시장이 충격을 받지는 않았지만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어, 지금 치료제하고 백신이 없습니다. 신종플루가 출현하자마자 백신이 개발이 되고 그다음에 타미플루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치료제가 나왔던 과는 달리 코로나십구는 지금 치료제가 없고 이로 인해서 불확실성을 증대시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사실 지금 백신하고 그리고 치료제 두 개 중에서 요거를 조금 구분을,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사실 백신과 치료제 중에서 시장에서 좀 더 치료제에 대해서 기대감을 갖는 이유는 치료제의 경우에는 좀 더 개발이 빠르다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백신 같은 경우에는 많은 회사들이 백신을 개발한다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단계상 어떤 단계냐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의 특이한 항원을 분리 정제해서 이 항원을 사람에게 투입한 뒤에 이 사람에게서 항체가 형성되는지를 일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요렇게 뒤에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장 빠른 프로세스를 거친다 하더라도 백신을 개발하는 데 있어서는 십이 개월에서 십팔 개월 정도 소요가 됩니다. 그에 비해서 치료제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약 삼백 건 정도 임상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빠르면 아마도 올해 사월부터 순차적으로 임상 결과들이 공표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는 환자 수가 굉장히 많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기존에 개발되었었던 바이러스 치료제를 drug repositioning이란 개념으로 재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이, 이 개-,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항바이러스제와 면역조절제, 항염증제로 분류돼서 임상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중 가장 기대를 하고 있는 부분은 길리어드사가 개발한 렘데시비르입니다. 렘데시비르는 원래 에볼라 바이러스 치료제로 개발이 되었는데요. 동정사용, 여기서 동정사용이라고 하는 거는 compassionate use라고 미 에프디에이가 현재 개발된 치료제가 없는 질병에 걸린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허가받지 못한 의약품을 처방할 수 있도록 한 그런 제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몇 명에게 투여를 해봤더니 높은 치료 효과가 나타났다라고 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치료제로 지금, 어, 언급이 되고 있는 거는 칼레트라라고 하는 바로 에이즈 치료제, 기존 에이즈 치료제로 처방되고 있었던 물질입니다. 역시 열네 건 정도의 임상을 하고 있고 아비간으로 알려진 일본 다이쇼 제약에서 개발한 약품인데 파비비라비르라고 하는 물질이 중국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많이 발생했을 때 이미 초기 치료제로 환자들에게 처방이 되었습니다. 항염증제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이 그 젊은 환자들에게 주로 많이 일어나는 병입니다. 면역 반응이 과도하게 발생하는 사이토카인 신드롬을 치료하기 위한 그런 의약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표적인 거는 여기 보시면 악템라라고 되어 있죠. 로슈사가 개발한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로 백구십팔 명 대상으로 임상이 진행 중이고요. 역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초기 발병 시 중국에서 이미 사이토카인 신드롬 치료제로 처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증시가 급락한 원인을 제공했었던 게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라면 사실 상승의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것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있고 바로 그거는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제 개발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월부터 아마 계속 임상 결과가 발표되고 특히 가장 기대하고 있는 렘데시비르가 사월 중 임상 결과 공표가 되고 아마도 신속 승인 등의 절차에 의해서 미 에프디에이로부터 빠른 시간 내에 승인을 받게 된다면, 어, 더 이상의 불확실성은, 어, 해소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로 인해서 증시 반등 여러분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국내로 돌아와서 국내 제약바이오 섹터에 대해서 가-, 간략하게 언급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제약바이오 섹터 내 기업들 대부분 비투비 비즈니스로 코로나십구 확대에 의해서 직접적인 타격은 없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가 오늘도 종근당이라고 하는 기업의 일 분기 프리뷰 자료를 썼는데요. 한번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을 봤더니 오히려 topline 매출액은 증가하고 이익은 좋아졌습니다. 특히 제약 의약품이라고 하는 건 여러분, 코로나가 아무리 발병했다 해도 기존 만성질환 같은 거, 당뇨, 고혈압, 고지혈 이런, 이런 의약, 이런 질환들은 사실은 환자 수가 줄어들지는 않고요. 더 중요한 거는 이들 의약품은 어, 복용을 중단할 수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제약사들 실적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사실은 코로나십구가 발병했을 때 기자분들께서는 어, 제약 기업들 영업활동에 위축이 있어서 아마 실적 부진할 거다라고 했는데 지금 종근당 일 분기 프리뷰 보면은 전혀 그런 모습 나타나고 있지 않고요. 오히려 제약기업들은 사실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전염병에 굉장히 민감한 회사들이죠. 삼 주, 아, 삼월 중순부터 이 주간 전 직원 재택근무에 들어가면서 판관비 같은 경우는 큰 폭으로 증가세는 멈췄습니다. 물론 이 회사는 사세를 확장해서 전년 대비 증가했지만 큐오큐로는 감소했다. 특히 경상연구개발비 등이 감소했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실적에 큰 문제는 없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코로나십구 관련돼서 치료제나 백신 또는 진단시약 개발과 같은, 어, 호재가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시장이 부자, 불안할수록 사실은 어떤 단기적인 모멘텀이라든지 이슈에 의해서 주가는 큰 폭으로 반응을 합니다. 얼마 전 일양약품과 부광약품이 코로나 바이러스 치료 효과가 자사 제품에서 발견이 되었다 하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올랐고요. 저는 사실 그러한 단기적인 이슈보다는 여러분이 좀 더 실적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업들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기업은 씨젠입니다. 씨젠 같은 경우는 코로나십구 진단시약 개발에 성공을 했고요. 현재 국내에서 사용되고 있고 유럽으로도 진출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도 기준으로 씨젠의 유럽향 매출 비중은 오십칠 퍼센트고요. 유럽에 저희 진단 장비를 가지고 있는 대형 검진기관이 있는 나라가 유럽에서 확진자 일 위인 이탈리아하고 그 뒤를 이어서 프랑스 등이 있습니다. 자, 유럽향 비중이 높아지고 지금 뭐 미국에서도 이 씨젠의 제품들 그 우리나라 정부에 진단시약 요청했잖아요. 아마도 씨젠 제품 당연히 포함이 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면서 씨젠의 주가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급등해서 사실 지금 현재 저희 애널리스트들은 추천하기는 조금 부담스럽습니다만 이와 같이 한 단계 레벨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져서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마무리돼서 주가 좀 조정을 받게 된다면 씨젠이란 기업을 펀더멘탈하게 접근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즉 이런 저희 섹터의 종목들은 사실은 코로나십구 확대 같은 불확실성으로 크게 조정받는 상황에서도 여러분 방어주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서요.
어, 사실 많은 섹터에 있는 기업들이 실물 경제가 안 좋아지면서 지금 실적 악화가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제약바이오에 있는 기업들은 실적 악화 우려 없고요. 오히려 실적이 씨젠처럼 일 분기 아마 사상 최대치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해 본데요. 씨젠과 같은 기업들은 실적 개선 기대해 볼 수도 있어서 좀 중장기적으로도 접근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 특히 또 바이오텍은 실적과는 무관하죠. 사실 AACR 학회 연기로 단기 모멘텀은 실종됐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에이에이씨알이나 아스코의 수혜주였었던 항암제 개발 기업들 주가 폭락했는데요. 다시 반등 시작했습니다. 저는 학회 모멘텀도 모멘텀이지만 사실은 아예 펀더멘탈 자체가 개선될 수 있는 기업들 여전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기업으로 제넥신, 오스코텍, 메드팩토 같은 기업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스코텍은 이제 유한양행으로 기술 이전한 레이저티닙, 이게 또 얀센으로 기술 이전이 되었죠. 아스코에서 임상 이상 결과 발표도 있고요. 그리고, 어, 아마도 이 분기에 얀, 얀센이 임상 이상을 시작하게 된다면 저희들 milestone 수령도 가능하다라는 점에서 오스코텍 주목하고 있습니다. 어, 이만 원을 하방을 좀 지지하고 있습니다. 어, 이만 원 근처에서는 사셔도 여러분 크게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제넥신하고 메드팩토는 사실 제넥신은 에이에이씨알의 최대 수혜주였지만 에이에이씨알이 무산이 되면서 주가 많이 빠졌는데요. 이들의 임상 결과나 데이터가 어디 가는 건 아니죠. 따라서 제넥신 조금 지켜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제넥신의 대표적인 파이프라인이 하이루킨입니다. 하이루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키트루다와 병용 투여를 하고 있는데, 이 키트루다 병용 투여의 임상 결과 삼중음성 유방암인데 요 에스아이티씨라고 하는 십일월 십일 개최되는 학회에서, 어, 병용 투여 임상 일 이상 결과 발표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메드팩토는 아스코에서도 발표를 하고 아마도 에스아이티씨에서도 이 회사 백토서팁과 키트루다, 백토서팁과 임핀지 임상 결과 발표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어서 지금 기업의 펀더멘탈 여전히 유효한 기업들 저점 매수 기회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약바이오 섹터 코로나에 대응 대비해서 제약바이오 섹터 다른 섹터에 비해서 크게 조정도 덜 받았고요. 아마 이 상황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면 가장 빠르게 회복할 수 있는 섹터가 제약바이오 섹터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기업들, 그리고 실제 고성장이 예상이 되는 기업들, 그리고 알앤디 펀더멘탈이 좋아지고 있는 기업들 위주로 저점에서 담아보시면 아마도 큰 수익 기대해 보실 수 있으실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입니다.